아, 우리도 뭐 저는 아마 한 번만 매수하면 어쩔 수 아, 그래. 와, 그쪽으로 오시노?
토요일 날 일찍 어디 가나 싶더만 여기 오는구나. 그러니까 들었는데, 예. 그래가지고 포교사들이 춤을 잘 추는구나.
더운데 수고가 많습니다. 이쪽으로 가세요. 신발. 신발 가.
여기는 어린이들 하는 데고.
신발 가와요.
이거 맞춰야.
더운데 수고가 많습니다.
어? 이거 맞춰요, 우리가.
아, 여기 마체야?
우리 방에
그 사람도 이거 하세요. 하세요. 왜 좋은 건데.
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하셔야지. 이거 얼마나 좋은 건데. 하셔야 돼. 우리 저 행사 때 저 이거 법무사를 보셨죠? 저를 얼마나 까불었으면. <laughs> 응? 그러니까.
우리 법당이 바쁘다, 그죠? 우리가 바쁜 게 아니고 법당이 바쁘다.
그렇지. 쟤네들이 바쁘지.
땅이 땀나서.
아니 머리가 곱슬머리라서 막 부글부글한
모두 몇 분, 몇,
나 오늘 휴대폰을 잃어버려가지고 큰일 났네.
예? 어디 있어요?
어제 잃어버렸다.
어디 있어?
전화해 보시지, 왜?
버스 타고 내려오다가 서공도라다가 사진을 한 가지 찍어가지고.
890도라기만 890 싶은데.
버스 타고 내려오다가 버스에 놔뒀어요?
버스에 설립됐습니다.
그러면 그 기사님 전화번호 모르나?
아이가 다 한 거야? 끝난 거야? 들어가도 돼?
개인으로. 진짜 클래식이네, 진짜로. 나는 철뚝같아, 이제.
한번 전화해도 사무실에 문을 닫아보고 월요일날까지 사무실에 안 된다고 하는 내일까지 안 된다고
모자라 이거요. 모자라. 머리가 이리 돼갖고요.
늙어도 할 일이 많은데 휴대폰 가지고 매일 물을 끓여놨는데 어떻게
머리가 조그만.
맞지?
<laughs> 이만큼 물 끓여가면
이거 이보살님은 에어로빅 했다 해가지고 잘하던데. 응, 하는 거 봐.
이제 들어갑시다.
신고 왔나? 나 신고 왔어.
이거 왔어요. 가보시오.
뭐가 귀여워?
너 책 어떻게 했어? 빨간 책. 씨, 빨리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너 이런 식으로 하면 선생님이 어?
여기도 다 한 거예요.
예, 저희 다 끝났어요.
빨리 와. 너 책 갖고 와.
에헤이, 민성아.
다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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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밥 많이 먹어야겠다, 야.
살살해, 살살, 다쳐.
힘이 없나?
네가 먹지 말라요. 아들 꺼내라. 금쪽이란다.
토요일날 얘네들은 어디 사나 싶었더니
3학년 아니야?
3학년이에요?
여기 사는구나. 어디 사나 싶었더니.
오늘은 여기서 해도 되겠다. 여기 시원하네.
어.
여기 있어요, 오늘.
이건 노리고요.
네.
그러면 여기 우리 에어컨 안 꺼도 될까요? 네, 하나만 켜놨거든요.
네. 네네. 안에는 껐어요.
네, 안에 불 꺼도 되죠?
네. 예, 꺼도 됩니다. 이건 에어컨 틀렸나?
틀어놓은 것 같은데.
이거 안 틀렸지? 안 틀렸네.
틀어놓은 것 같은데. 뭐고?
야, 너 이제 빠지면 안 되고 8월달부터 우리 그거 한대.
이거 작품 되는 거 아니야?
합주한다, 토요일날.
냉방 맞지?
어? 나 이거 안 만져봐가 몰라.
저거 보러 너무 잘한다고?
맞아.
맞는 것 같은데.
틀어놔.
어. 나는 저래 있는 거 잘 안 만져봐가 몰라.
더 시원하네, 언니야. 이거 틀어놔서.
그러면 자기가 지도하나? 지도는 누가 하는데? 아, 선생님 오시나? 어?
에어컨 해놔가지고.
아, 아. 예. 선생님이세요?
아, 선생님 오세요.
딱 분위기가 선생님 분위기잖아. 딱 보니까 알잖아. <laughs> 좀 애기들. <laughs> 티가 난다니까. 근데 선생님 안면이 많다. <laughs>
혹시 이거 몇 장이에요? 무슨 기계?
이게 정식 명칭이 뭔데? 무슨, 어?
누구 저 라인 댄스.
라인 댄스.
라인 댄스. 예, 예, 예.
포교사 라인 댄스.
예, 예.
일반인은 못 하잖아.
일반인들은 그 포교사 시험 치고 있어.
일반인들은 뭐다.
포교사 시험
고기사들만 와.
20호거든.
20호입니까? 그럼 어디 보이소?
20호가 뭐하노 안 하는 거.
어? 예?
20호예요.
내한테 뭐 그런 소리 하려고 하나.
아, 20호입니까?
<laughs> 그래, 20호잖아.
근데
20호가 뭐하고 19호가 뭐하고.
<laughs>
내한테 그런 다 두드려 맞는 사람 그런 사람들 아이가.
옛날에.
옛날입니까?
하도 안 해놓고
어.
회사에 뭐 그러니까
카면
<laughs> 어,
활동해야 되지.
다른 사람 욕하지 마. 그런 소리 하지 마라.
20호야, 20호. 어, 연들 안 하고 싶어 안 하겠나. <laughs> 어,
벌써 세월이 지금 23, 지금 30호 지금 하고 있는데, 예.
지금 30, 30, 31호인가?
예, 예, 예.
30호, 그러니까.
예, 31호인가 뭐 지금 그런 상황까지 왔잖아요.
그러니까. 연들 안 하고 싶어 안 하겠나.
아, 뭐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저래서 못하게 안 하지. 저래서 못하게 안 하지. 그렇게는.
저번 주는 저 안에서 했대요.
응? 정신 잘했다.
근데 여기 에어컨을 안 틀어놔.
이제 되네. 시원하다 이제.
여기가 천국이다.
그래. 언니도 언니 좀 착착 때 봤어요. 네. 그럼 이렇게 딱 보면 다 하겠네.
포교사만 딱 뭉쳐가 해.
예.
그러네.
그럼 오늘 저기와 관련 없나? 전국 노래자랑.
아, 그거는 간포에서 합니다.
관련 없고.
예, 예.
어.
그것을 어디 한국을 가가지고
차 한 대 간다고 했네.
가도 오전에 하고 오후에 한다 이제.
아, 5시. 예.
한시 출발.
2시 얼마 출발하네.
예.
이거 끝나고 가는 사람은 가도.
그게 25팀이 온다 하대야.
와.
25팀이 오면 돼. 우리도 할까 이게 다 예약 다 잡혀있다.
나가.
예. 예.
내가 동영상 보고 예전에 봤거든요. 그때 내가 고마가 돼.
한번 보자.
다 합니다. 이게 아니고 하나 접어야 돼.
아, 이래 이렇던데. 한 개, 이렇게.
아니, 하나, 둘.
아, 이래 해? 오, 진짜.
뒤에서 봐서 안 보이지?
하나, 언니 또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왜 이래?
어, 오늘 에어컨 시원해요.
이게 잘 안 된다.
근데 총무님, 형부님.
보살 연습 많이 하셨네.
이거 우리 거예요.
지금 찍었나 보네.
이거 안 먹고.
연말에 기대할게. 연습 많이 했네, 보살님. 수고하세요. 예, 즐겁게 하세요. 예.